자, 원가 정가, 원가 정가 드디어 나왔죠? 자, 원가 정가 나오면은 자, 여기서 이제 원가, 정가, 판매금 요렇게 써놓고 시작합시다. 무조건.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 하자. 원가 정가 이건 뭐냐면 한문하기로 이거야. 뭐 물건인데 내가 이 볼펜을 오백 원에 떼왔어. 오백 원 주고 어디 공장에서 떼왔단 말이야, 하나당. 그래서 내가 천 원에 팔려 그래. 그게 정가. 내가 이익을 받쳐가지고 이제 어 이제 천 원에 팔라 그래. 그게 정가인데 이제 안 팔리니까 내가 이백 원 깎아가지고 팔백 원에 팔았어. 그게 판매금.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보면 돼요. 어떨 때는 할인을 안 할 때도 있어. 근데 대부분 할인을 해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오백 원에 떼오고 그 다음에 천 원에 팔라 그러는데 안 팔려가지고 팔백 원에 팔았다. 이익이 얼마야?
이백 원. 아, 예.
아?
삼백 원, 삼백 원.
삼백 원이지. 그 삼백 원 어떻게 구해? 병원아.
네?
삼백 원 어떻게 구해?
아, 못 들었어요.
어. 민수야, 삼백 원 어떻게 구해?
네? 삼백이요?
뭐 유체이탈했니, 니네? 자, 다시 갈게. 오백 원에 사왔어. 천 원에 팔려고 하니까 안 팔려. 그래서 팔백 원에 팔았어. 그럼 이익이 삼백 원이지. 어떻게 구했어?
빼기
팔백 빼기
정가 마이너스
음. 팔백 빼기 오백을 했죠. 그 팔백이라는 건 뭐야? 결국엔 내가 판 돈. 그 오백이 뭐야?
원가.
내가 사온 돈. 그치? 어, 맞아. 자, 그러면 결국엔 뭐야? 판매한 돈에서 원가를 빼야 내가 이익이 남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거지?
네.
그치? 자, 그 당연한 거를 못해서 그런 거야. 자, 그럼 이제 봐봅시다. 어떤 물건의 판매 가격을 원가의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하였다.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판매 가격의 몇 프로까지 할인하여 팔 수 있는지 구하시오. 와우, 이거 되게 힘든 문제를 내가 골라버렸네. 자, 위에 거 갈게요. 오삼일 갈게요. 아니다, 오삼공 갈게요. <laughs> 너무 어려운 문제를 내가 골랐어. 자, 여기서 원가, 정가, 판매금 이렇게 갈게요. 자, 대부분 뭐를 X, 그 부등식에서는 X를 놓는 게 뭐냐면 구하려고 하는 걸 X로 놔요. 여기서 구하려는 게 뭐냐면 정가는 얼마 이상으로 정하면 되는가 해가지고 이제 그걸 X로 놓을 건데, 자, 원가가 육천 원이라고 지금 나오니까 이렇게 놓고요. 정가 모르니까 X라고 놓을게요.
자, 근데 여기서 봐봐. 정가의 십 퍼센트를 할인했지. 정가의 십 퍼센트. 할인율이 정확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자, 할인율이 십 퍼센트 할인했으면 내가 몇 프로만 받겠다는 거야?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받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판매금이 뭐냐면 영 점 구 엑스가 되는 거야. 왜? 병원아.
네, 쳐다보셨어요.
어?
아니에요.
아니, 내가 물어봤잖아. 왜 영 점 구 엑스냐고.
십 퍼센트를 할인했으니까 정가에서 영 점 구를 곱해서 파는 거니까.
어. 어. 음. 자, 그러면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라고 한다. 아까 이익 어떻게 구한다 했죠?
정가 빼기.
아니지. 결국엔 판 돈이잖아. 판 돈이 얼마야? 판 돈은 요거야.
영 점 구였어.
그지? 정가가 아니고 얘가 판 돈이야. 여기서 뭘 빼? 원가를 빼면 그게 바로 이익이 되는 거야. 아, 예진이 저거 처음 왔을 때 되게 집중해서 되게 잘했는데 아무것도 몰라도.
아, 저 근데 다 듣고 있었어요.
아, 저 말 많이 했어, 많이 했는데 누가?
뭐, 뭐,
넌가? 다 듣고 있었어요. <laughs> 그치, 너지? 너 맞지? 아, 누구 있었어? 뭐였지? 아, 이게 이익이야. 얘가 이익. 얘가 이익인데 그 이익이 어떻게 해? 원가의 이십 퍼센트. 원가의 이십 퍼센트니까 원가가 얼마야? 육천 원이죠. 이십 퍼센트면 얼마야? 영 점 이가 되겠지.
영 점 팔, 아, 영 점
이십 퍼센트. 원가의 이십 퍼센트가 이거야. 이거의 이 이상이니까 얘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 자, 이거 미리 말하지만 육천도 크고요. 영 점 오도 있고요. 막 이렇게 있지. 항상 말하지만 소수점은 그냥 무조건 없애는 게 좋아요. 숫자 커져도 상관없어. 그래서 얘는 뭘 곱할까, 병원아?
십이요.
어. 자, 십을 곱합시다. 구 엑스, 둘, 셋, 넷, 십 곱하면 얘가 이에서 일, 이, 영, 영, 영 이렇게 될 것 같네. 자, 구 엑스, 와우. 육만 원 넘어가면 얼마니 이거? 칠만 이천 원이죠. 엑스가 구십팔, 팔천 원. 자, 팔천 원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원래는 하나씩만 풀어주려고 그랬는데 자, 하나씩만 풀어주려고 그랬는데 요거 좀 중요한 거라서 요거 다 썼죠? 아까 내가 원래 풀려고 했던 오삼삼 있지?
네.
왜, 그, 왜 이거 하기 전에 그거 위에 올라갔냐면, 자, 이거 봐보자. 자, 어떤 판매물 판매 가격의 원가의 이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하였다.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판매 가격의 몇 퍼센트까지 할인해. 판매 가격에서 엑스 퍼센트가 나오거든. 이렇게 넣어야 되고 원가도 안 나왔죠. 이렇게 원가도 안 나오고 가격도 전혀 안 나온 퍼센트가 있었을 때는 원가를 그냥 A라고 놓고 갑니다. A는 없어져요, 나중에. 자, 정가는 뭐냐면, 자, 원가의 이십오 퍼센트를 이익을 붙여서 정하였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럼 봐봐. 야, 이십오 퍼센트 이익 붙이면 총 몇 프로가 되는 거야? 백이십오 퍼센트 아니야? 맞아? 맞아? 음, 그러면 백이십오 퍼센트는 일 점 이오 에이. 얘가 바로 정가예요. 자, 이제 할인을 해야 되겠지. 자, 이때 어려워지는 게 뭐냐면, 자, 엑스 퍼센트 할인할 거야. 이거 외워야 돼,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해. 자, 원래 가격이 이 점 요거야, 요거. 요게 얘가 정가지, 얘가. 얘가 정가인데 엑스 퍼센트 할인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요렇게 돼요. 이거 그냥 외워야 돼. 아! 선생님, 이걸 어떻게 그냥 외워요? 그냥 외워.
그럼 얘를 적용해야 얘를 정가에다 적용하면 그냥 판매금이에요.
아, 어, 그지. 정가에서 나는 엑스 퍼센트 할인한 금액을 찾고 싶다. 그러면 정가에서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만약에 엑스 퍼센트 올린 금액을 하고 싶다. 일 플러스 백분의 X. 이렇게 되는 거야.
외워야 돼.
어, 그냥 외우면 돼. 그냥 외운 게 나을 거야. 우천, 우천, 우천. 썼지? 엑스 퍼센트 몇, X를 구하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뭐 구하는 거? 이익 구하는 거 아니야? 자, 이익은 뭐야? 판매금에서 원가 뺀 게 바로 이익이에요. 일 점 이오 에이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여기서 원가를 빼면 얘가 바로 이익인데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A에다가 뭐 이십 퍼센트면은 영 점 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상 이익 이렇게. 어려워 보이죠? 자, 요거 항 하나, 항 둘, 항 셋 공통적으로 있는 게 있어.
A.
A가 공통적으로 있지. A로 나눠버릴게.
쌤, 근데 항은 왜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항이라는 거는 곱하기와 나누기로 이루어진 걸 우리가 항이라 그래. 음, 그 이제 이번 주에 다항식 할 거거든. 거기서 이제 나올 거야 아마. 음, 그걸 하고 지금 아마 이거 바로 전전 단원이기 때문에 얘네들 좀 기억을 하고 있어. 그래서 항을 내가 굉장히 중요시 하거든. 그래서 나오는데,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얘가 항, 둘, 셋. 자, 항에 A가 다 있기 때문에 나눠버립시다. 얘네들 다 나눠서. 자, 그 다음에 또 뭐까지 할까? 일 점 이오 있지? 영 점 이 있죠? 얼마 곱할까? 백을 곱합시다. 자, 백까지 곱하면 백이십오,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여기는 일만 남잖아. 그래서 백 요렇게 있을 거고요. 여기다 백 곱하면은 이십 되겠죠. 자, 전개까지 하고 요거 백 있지? 어떻게 할래? 뭐 얘네들 솔직히 곱해가지고 나눠도 돼. 백분의 백이십오, 이게 약분되지 얘네들. 약분되죠? 이십오의 배수야, 그지? 얘도 이십오의 배수야. 이게 이십오 곱하기 사고 이십오 곱하기 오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전체적으로 뭐 곱하면 될까? 사 곱할까? 자, 사 곱합시다. 여기 사 곱하면 얼마입니까? 오백인가? 자, 사 곱하면 오백? 빼기 사 곱하면 얘는 오엑스 될 거고 얘는 사백 될 거고 사 곱하면 팔십 되겠죠. 자, 마이너스 오엑스 이거 넘어가면 백 하면 마이너스 이십, x는 사 이렇게 되겠네.
어, 쌤, 저 못 썼는데.
음, 잠깐만.
네. 빈칸이 너무 좁아. 빈칸.